안녕하세요. 고변의 법률 꿀팁입니다. 오늘은 약간 무거운 주제인 성폭행, 성추행, 성희롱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볼 건데요. 자, 며칠 전에 이런 일이 있었어요. 심석희 씨에 관련된 기사가 이렇게 나왔는데요. 성폭행, 성폭력. 사실은 좀 입에 담기도 좀 민망한 단어들인데 제 와이프가 저한테 물어보더라고요. 성폭행이 도대체 어디까지야? 그래서 제가 어떻게 변호사 부인이 그걸 몰라? 라고 했다가 엄청 혼났습니다. 네가 변호사지 내가 변호사야? 맞죠? 내가 모르면 이상하지만 자기가 모르는 건 이상하지 않죠. 그래서 자기가 막 찾아봤더니 이걸 제대로 정리해 놓은 데가 없대요, 별로. 그래서 제가 한번 정리를 간단하게 해보기로 할게요. 너무 깊이 들어가는 건 또 아니고 일단 상식적으로 한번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도대체 어디까지가 성폭행일까요? 자, 비슷비슷한 용어를 좀 정리해 볼 건데요. 자, 성범죄라고 하면은 일반적으로 성과 관련된 범죄의 총칭이에요. 그래서 형법상 강간죄뿐만이 아니라 성매매 이런 것들도 일반적으로 다 성범죄라고 이제 표현을 많이 합니다. 그리고 성폭력이라고 하면 성폭행, 성추행, 성희롱 이런 것들 모두 이제 포괄하는 개념입니다. 그래서 성을 매개로 상대방의 의사에 반하여 이루어지는 모든 가해행위를 성폭력이라는 개념으로 이제 보통은 포섭을 시켜요. 자, 성폭행으로 갑시다. 성폭행. 자, 상대방의 동의 없이 성관계를 강요하는 것. 보통은 강간이나 강간 미수 이렇게 포함을 시키고 강간만 포함시키는 견해도 있는데 이거는 강간보다는 조금 범위가 넓어요. 우리 형법상 강간은 이제 동성 간의 강간은 기본적으로 포함은 안 돼 있습니다. 근데 이 성폭행이라는 이런 개념에는 동성 간 강간도 이제 포함이 돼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조금 편합니다. 그다음에 강간, 이건 워낙 잘 아시는 개념이죠. 상대방의 동의 없는 성적인 삽입행위, 삽입이 있으면 강간, 삽입이 좀 안 됐다 그러면 강간 미수까지 가는 겁니다. 자, 강제추행, 폭행 또는 협박으로 사람에 대하여 성적 수치심이나 혐오감을 불러일으키는 신체 접촉인데요. 강제추행에 대해서는 이제 쉽게 말하면 만지는 겁니다. 상대방 의사에 반해서 만지는 것이고 만지는 부위는 상관은 없어요. 상대방 의사에 반해서 만지는 게 사실 좀 중요한 것이고, 자, 성희롱, 성에 관련된 이제 말과 행동으로 상대방에게 불쾌감, 굴욕감을 주거나 고용상에서 불이익을 주는 피해를 입히는 행위를 이제 성희롱이라고 하는데요. 보통 이제 법률이 정하는 거는 직장 내 성희롱이랑 아동 청소년 대상 성희롱을 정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성희롱은 이 그 범위에 대해서 아직 좀 논란들이 많아요. 어디까지가 성희롱인가? 저 사람이 말하면 성희롱이고 이 사람이 말하면 성희롱이 아니고, 이런 기준들에 대해 좀 명확하지가 않아서 이런 거에 좀 논란이 좀 있습니다. 자, 최근에 등장한 용어가 그루밍이라는 건데요. 원래는 이제 그루밍이라는 게 몸단장 차림새, 그래서 옛날 그루밍족 그러면 뭐 이제 좀 차림을 잘하고 이제 꾸밈 잘하는 남자 이런 걸 뜻했어요. 저희 같은 일반 사람들이 보기엔 제비인데, 근데 요즘에는 그루밍 그러면 이제 미성숙한 피해자를 이제 심리적으로 길들여 가지고 성적인 성범죄를 가하는 것, 스승 제자 관계나 아니면 종교적인 관계 이런 걸 통해 가지고 오랜 기간 성범죄를 가하는 것들을 그루밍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한번 용어들 알아두시라고 제가 정리를 한번 해봤고요. 자, 고변의 법률 꿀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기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